죽음의 문턱에서 하나님을 만난 저의 간증을 통해 지금 절망 속에 계신 분들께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. 저는 65세 김순희입니다. 남편을 잃고 경제적 건강 문제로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았습니다. 매일 라면으로 연명하며 하나님, 왜 저에게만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? 라고 울부짖었죠. 2년 전 심정지로 죽음의 문턱에 섰습니다. 그때 놀라운 평안함 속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. 그분은 제게 시편 23편을 들려주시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의식을 되찾은 후 매일 시편 23편을 읽고 기도했습니다. 놀랍게도 하늘문이 열린 듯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. 경제적 어려움이 해결되고 건강이 회복되며 끊어졌던 관계들이 다시 이어졌습니다. 사랑하는 중년 여성 여러분, 혹시 지금 절망 속에 계신가요? 시편 23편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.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당신의 삶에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시편 23편을 펼치고 기도하세요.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자가 되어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평안과 소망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. 아멘. 더 깊은 이야기를 원한다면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모든 간증의 이야기는 영상 하단에 저희 채널 이름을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널리 알리는 길에 함께 동행하고자 하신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. 구독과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세요. 아멘.